청해정원의 할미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할미꽃은 전국 각처의 산야에서 많이 자라는 양지 바른 곳에서 자라는 꽃이 되겠습니다. 이 청해정원의 그 할미꽃은 3월 말에 피었습니다. 3월 말서부터 피어서 지금 이렇게 지금 꽃이 거의 다 지고 있는데요. 이 꽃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잎을 보면은요, 이렇게 밑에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잎이 사이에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꽃은 그 털이 많네요. 겉에는 털이 많고, 꽃받침은 6개가 되겠습니다. 이게 꽃받침이 6개고 안에는 적색입니다. 아주 빨간 적색이고, 꽃 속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그 처음에는 이렇게 그 꽃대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꽃이 지고 나면은 이게 꽃대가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쭉 올라오죠. 이렇게 그 생긴 것이 할미꽃이 되겠습니다. 이 할미꽃은 꽃이 이제 밑을 향하고 꼬부라지고, 이렇게 해서 꼬부라지면서 피고, 지고 난 후에는 종자가 그 할머니의 흰 머리카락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근데 이게 할미꽃은 그 슬픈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옛날에 세 딸을 둔 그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시집간 딸들을 찾아갔습니다. 첫째와 둘째 딸은 부자였지만 성격이 야박해서 추운 겨울날 할머니를 가난한 셋째 딸네 집으로 쫓아냈습니다. 집을 나선 할머니는 눈보라에 휘말려 길을 헤매다가 셋째 딸이 사는 마을 어귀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이를 슬퍼한 셋째 딸이 할머니를 양지 바른 언덕에 고이 묻었는데 이듬해 봄 무덤에서 할머니처럼 등이 굽은 꽃이 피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이 꽃을 할미꽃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여기에 그 할미꽃은 작년에 씨를 받아서 바로 이제 심었습니다. 파종을 해가지고 한 달 후에 이제 종자가 발화가 돼서 이렇게 잘 키우다가 가을에 이렇게 이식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식을 했더니 이게 올해 이제 이 꽃이 핀 겁니다. 그러니까 씨를 받으면 아주 발화가 잘 됩니다. 할미꽃은요. 바로 이제 씨를 받아서 바로 파종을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상토 이런 데다가 파종을 했다가 여기다 이렇게 이식을 하면 됩니다. 할미꽃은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분홍 할미꽃이라든가 새잎 할미꽃, 또 가는 잎 할미꽃, 산 할미꽃, 우리나라에 아주 강원도에서만 볼 수 있는 동강할미꽃, 동강할미꽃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동강할미꽃은 여기 이제 동강할미꽃인데요. 동강할미꽃은 조금 일반 할미꽃보다 좀 늦게 피죠. 지금 이제 이렇게 동강할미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잎은 좀 가늘죠. 잎이 더 가는 것 같아요. 그죠? 동강할미꽃은 아까 할미꽃보다 좀 잎이 가늘고, 이제 꽃대가 처음에 올라와서 하늘을 향해서 좀 핍니다. 그러다가 이제 꽃대가 좀 길어지면 이제 옆으로 향하는데, 그것이 조금 일반 할미꽃하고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동강 할미꽃도 작년에 씨를 받아서 이렇게 파종했다가 똑같이 여기다 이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할미꽃이나 동강 할미꽃이나 씨 파종을 해가지고 하면은 잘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강원도 삼척, 영월, 정선 이런 석회암, 바위틈 이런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동강 할미꽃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할미꽃과 동강 할미꽃, 청해정원에서 볼 수 있는 할미꽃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